안녕하십니까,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
테너 임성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위대한 탄생의 탑쓰리까지 올라갔던 노래 잘하는 가수, 아주 파워풀하면서도 그 노래의 섬세함을 잘 표현하는 한동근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네. 음. 음. 한동근님. 네.
한동근.
음.
한동근 씨의 노래 중에서 그대라는 사치라는 곡인데 노래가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네. 아, 노래가 힘들다.
어, 힘들고 길고.
먼저 말씀하시는 길고.
네.
음.
그 노래를 얼마 전에 임영웅 가수가 사콜에서 불렀거든요.
네네. 음.
그 노래를 한번 여러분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대라는 사치 한번 들어갈까요?
네, 그대라는 사치. 네.
임영웅의 목소리입니다.
음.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아, 저런 건 이제 임영웅 이제 리뷰를 이제 하셔서 알겠지만 임영웅의 어떤 저 첫 발언, 항상 저 첫 걸음은 저렇게 그냥
음. 네네. 네. 부드럽게 호흡하고, 음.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소.
집이
네.
하고 숨을 급히 빨리 쉬고 호흡을 딱 다져서.
살짝 하면서 또, 예, 네,
네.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말하듯이.
음.
아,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맨 처음 도입 부분.
네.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아, 얘기를 거미 씨가 오 하잖아 지금.
음.
네, 그렇습니다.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음.
말하듯이.
그게 그림이죠.
음.
빛나는 하루가.
아, 중간중간에 저 숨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저 아무리 들어도 그 임영웅만의 그 숨이 살짝 살짝 하는데도 숨을 많이 쉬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한숨 들어오는 것 같은데 노래는 너무너무 이게 여유롭게 풍성하게 부른단 말이죠.
네네, 그렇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대중 가수들이 많이 쓰는 어떤 기법이기도 한데 임영웅님은 특, 특별히 좀 더, 예, 이거를 이 숨을 쉴 때 그 숨소리조차도 음악으로 들리는 굉장히 매력을 가지고 있고, 이 첫 도입부를 보니까 그 우리 오페라에 보면 레시타티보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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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래는 노래지만 노래가 아닌 것.
네. 레스타치, 레스타티죠?
말은 말이지만 마, 레시타티보.
레시타티보.
예.
예.
따라따 따라따따 따라따따따따 이런 이런 거 있는데 노래이지만 노래가 아니고 말이지만 말이 아닌 것.
네, 네. 어.
그러니까 노래와 말을 섞어서, 그러니까 말하듯이 하는, 하는 그런 말인데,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그런 기법으로 들어갔네, 그죠?
어. 그 말하듯이 하라는. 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노래같이 하면 아마 별로 멋이, 맛이 없을 거고, 그렇다고 말하듯이만 하면 음악 같지 않을 것이고 한데, 이 부분이 굉장히 섬세하지만 그런 것들 잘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저, 예. 음. 우리 저 가사 들으면서 임영웅 가수의 숨소리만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숨 쉬는 거 들으셨죠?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그게 그림이죠.
금방 또 쉬고 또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살뿐. 그죠? 계속 그렇습니다.
네. 음.
어떤 하루든 그대 함께라면
음,
뭐가 필요하죠?
그야말로 말씀하셨던 뭐, 뭐, 뭐 무슨 보?
음? 레치타, 레치타티보.
레시타티보?
레치타티보 되겠죠.
레치타티보. 예, 죄송합니다.
네. 음?
레치타티보.
네, 레치타티보.
레치타티보.
예.
예, 아, 진짜 말하듯이.
오페라에는 그 노래와 노래 사이에, 왜냐하면 이걸 예, 역을 그, 그 공연을 이끌어 가야 되기 때문에 스토리를 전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게 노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말하듯이 따라 따라라따 따라따 따라따 이런 이런 것들을 레치타티보를 하는데 그런 형식으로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음.
아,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
아, 지금 또 감사해요 하는 부분은 이렇게 소리를 안 내는 건데도 소리가 들리네요.
음. 음. 그렇죠.
예.
네.
또 감사해요 하는 거, 감사, 감사, 예, 감, 감사해요, 해요, 해요.
감, 감 할 때 감을 좀 더 감 해고 풍성하게 만들었어요. 그 짧지만 감, 감 해서 감, 감 하는 게 아니라 감 하면서 굉장히 울림을 더 만들어내죠.
그러니까요.
네.
아, 그대가 있으면 깨닫고, 예.
음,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
음, 음, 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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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를 그래 감사해요.
<laughs> 네,
아, 예. 참, 네.
네, <laughs> 참네.
좋습니다.
또 기도해요.
좋습니다.
이런 거 또 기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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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다다 살뿐 내려가는 거. 이런 음정들은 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그냥 감정 가운데 탁 놔야 되는데 너무너무 잘 놓으니까, 예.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laughs>
숨 쉬고
기도드리죠.
부드러워요. 계속 들, 들읍시다 우리.
자, 이제 레치타티보 끝났고 이제 아리아가 시작됩니다. 네, 그런 것 같네요.
아, 이제, 이제, 이제 아리아 시작되는 거야?
제가 느낌에 이제 아리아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아, 예, 이제 아리아, 이제 아리아가 시작된다.
아리아 같으면 굉장히 힘든 영역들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네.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아, 가성 쓰네요.
음, 음, 네네. 가성 처리로 해서 아침, 눈 뜨는 아침, 아침에 눈 떠서 그런 정말 사랑스러운 아침을 맞이하는 느낌이 듭니다.
눈 뜨는 아침과 뜨는 아침과.
그죠? 네.
예.
아리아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들어보겠습니다.
네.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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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집 앞 나. 아, 그렇게 하죠.
시동 걸음 같은데 느낌에. 네.
야, 예, 좋습니다.
네네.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걸.
야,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완벽하게 지금 숨이, 예, 내 안에 그대, 나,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
음. 그렇죠. 네. 음? 나의 그대.
이게 계속 사실은 숨 안 쉬어도 될 부분인데 살풀살풀 쉬면서도 이, 이 그루브, 리듬을 살려내는.
네네. 음, 음. 네. 네, 그 숨 자체가 박자같이 느껴지고 숨 자체가 어떤 리듬의 어떤 그런 한 부분으로 되는데, 저는 굉장히 이제 좋게 생각하는 게 숨 쉴 때마다 그 어떤 포인트를 굉장히 안정적인 포인트로 계속 가져가는.
그러니까, 네. 아,
왜냐하면 뜰, 뜰 수밖에, 나부터 이미 뜰 수밖에 없는 음역으로 가고, 가고 있고 앞에 가성 처리했기 때문에 소리가 포지션이 조금 높아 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나부터 이미 딱 해서 그다음 숨 쉴 때, 음, 네.
집 앞, 여기 이제 집 앞.
나는 그대 따라따따 따라따따 하는 그 부분에서 이제 이미 숨을 계속, 계속해서 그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해 놓는 거죠.
네. 와. 아, 예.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음,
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걸.
음, 네네.
아우, 그죠?
네.
내게 사치라는 거 과분.
음. 실수할 수가 있는 게 집 앞에서 나가 굉장히 실수하기 좋은데 안, 안 올라가요.
어,
그죠?
네.
그러니까 음정이 안 올라가는 게 아니고 호흡이 딸려가지 않고 딱, 네, 딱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됐고 거기서 또 숨 쉬면서 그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집 앞 나. 네. 네, 아야.
네네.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어렵다고 말씀을 이미 저한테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네.
노래가 힘든 곡이에요, 굉장히 이게. 예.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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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잠이 드는 드는 예, 하고 이제 살, 살 웃으면서 항상 얼굴 표정에도 음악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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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죠? 그대란 사치.
음,
예, 그래 사치, 그래 사치.
음,
그래 사치 그댄 사치
아우.
내겐 사치 행복이란
아, 예.
음, 음.
이제 지- 본격적으로 이제 리듬이 들어오면서 아리아에 이제 약간 무반주 아리아가 왔다면,
네, 네네. 이제 첫 아리아의 처음에 도입부에서 이제 그 상승되는 그 도입부 이제 고음으로 가는 영역의 어떤 그런 느낌이 베이스 드럼에서 뿜뿜 뿜뿜 하는 느낌이 드니까 아마 음폭도 조금 더 이제 이제 확장해서 아마 노래를 하실 것 같아요.
어, 예. 예.
네.
와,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해 사치?
<laughs>
들어, 예. 그래 사치가 우리 보통 우리가 와 그래 샀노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 사치. 예, 우리 산, 음, 예, 와 그래 사치.
<laughs> 그치? 예. 그래서 또 터졌구만. 제가 한번 웃겼습니다. 이제 이게 지금 너무 저 너무 집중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임영웅 가수처럼 이렇게 좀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그래 사치.
네, 네, 네네, 네,
예. 그래 사치. 이거 다시 한번 듣고 갈까요?
네네.
한 번 더 그런 뜻에서.
음,
예.
그댄 사치 내겐 사치.
그댄
음.
아우.
행복이란 말이
이제 도입이 된 거죠, 이제.
음, 네네.
뭐 별거겠어요.
음.
아, 여기도 알앤비 느낌이 좀 살았고요.
네네, 굉장히, 예.
그저 그대의 잠꼬대마저 날 기쁘게 하는데
아우. 예. 요, 이런 부분 참 좋죠.
네네, 굉장히 그 아까 말한 알앤비 같은 느낌, 굉장히 그냥 리드미컬하면서도 그 예, 누르거나 이렇게 쥐어짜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풀어내면서 그 리듬을 다 소화해내는 게 굉장히 멋지네요, 그죠?
중간에 이제. 네. 네. 아. 우리가 저 계속 이렇게 그래 사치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와 그랬 계속 와 그랬었지.
예. 아, 그냥 노, 예. 노래만 들었으면 좋겠는데, 예.
네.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음,
요, 요런 거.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거미 씨가 아주 그윽한 눈빛으로.
음,
입에서 맴돌죠.
음,
아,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아우.
음,
근데 제가 지금 안타까운 거는 좀 길게 이렇게 연결해서 들려드리고 싶은데, 길게 연결해 드리면 저희 그 화면이 까맣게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저작권 때문에 그죠?
예, 그, 그, 그래서, 아, 근데 감질 나네요.
네, 네. 음.
좀 길게 좀 들려주면 좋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 <laughs> 이제 그걸 이해하실 아, 이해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왜 그래 사치? 이렇게. 예. 좀 길게 좀 들려주면 좋은데, 예, 예. 왜 그래 사치? 예.
왜냐면 저작권 문제 때문에 끊는다는 건 이제 이해하세요.
네.
이제 다들. 예.
네, 좋습니다. 야. 조금, 조금씩 이제 좀 살짝 듣겠습니다.
거친 세상이지만 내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
음. 네.
또 약속하죠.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네.
약속할게요.
자, 이제부터 이제 또,
음. 오, 이제 오, 이제 음량이
이제, 이제 요만큼 이제 절제와 이제 계속 전개와 이제 점점 이렇게, 예, 사랑하는 마음을, 예,
음. 네, 앞으로 상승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상승 그 하려는 준비 단계가 굉장히 길었던 편이에요. 그 지금 계속 계속.
길면서도 지겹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계속 이게 노래 자체가 몰입하게 만드는, 예.
음. 그리고 어, 리듬을 블루스처럼 굉장히 예, 굉장히 끊어서 잘하고 그렇게 했네요.
그럼요. 예. 예.
그죠? 아, 근데 뒤에 가사가 다시 반복됩니다.
예.
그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발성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예, 궁금하네요.
똑같은 가사인데, 예, 똑같이 표현 안 하고 소리의 변화를 줍니다.
네. 네, 변화를 주겠죠, 당연히. 예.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
음.
진성으로 바로 실렸습니다.
네네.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그죠?
네네, 그러네요. 그죠?
지금 앞에 예.
앞에는 그 제가 말했던 아침에 그, 그, 예.
아침 아침과 이렇게 불렀는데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의 부드러움을 표현했는데 이제 두 번, 한 번 더 반복될 때는 항상 변화.
그럼요.
예, 안 들어도 보통 그렇게 지- 예, 짐작할 수 있는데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불렀는데 이제 이 노래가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뭐 난이도가 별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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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뭐 그럴 수 있지.
음? 네, 그렇게 뭐 높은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현재까지는. 음, 음.
뭐 부드럽게 불렀다가 좀 진성으로 지르는 거니까.
네네.
근데 계속 음이 음이 또 올라가요.
아, 또 상승되는 부분이 있는가 보죠.
올라 이게 음이 올라간다고 제가 지금 뭐 고음을 뭐 고음이 많다고 힘든다기보다는 계속 그 느낌을 가지면서 예, 그 진성, 그렇다고 내기 힘든 진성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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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한번 계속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어우, 이제 몰아가죠.
음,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낮아지는데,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어, 저 표정 보세요.
음,
예.
그댄 사치 내겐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람
음.
음,
그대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나만
오, 예, 예.
지금 저 임영웅 보셨죠? 이제 이어, 인이어를 뺐어요.
아, 저는 이제, 이제 그 그런 거 못 보고 악보 본다.
금방 좀 악보 본다고 이제.
악보 지금 음, 왜냐하면 이 음역대 노래할 때 악보를 봐야지만 제가 이제 그 절등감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저렇게 노래를 했나?
아니, 악보를 왜 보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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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들으셔야지. 아,
그걸 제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이 노래를 처음 듣는 거라. 예, 예,
지금 여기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까 알앤비 얘기도 하셨는데 이게 약간 알앤비 중에서 좀 가벼운 알앤비예요.
네네, 음, 네네, 음,
야, 가볍게 이게 우리 야, 발라드라 말씀드린 게 사실 맞습니다. 근데 약간 알앤비 느낌의 이제 뒤에 끄듬 처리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누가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서 기분이 나냐 안 나냐, 노래의 기분, 이 장르의 기분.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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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가수에 따라서 그렇죠. 음,
근데 임영웅 군은, 임영웅 가수는 지금 거의 완벽에 가깝게 이 노래 맛을, 이 노래 스타일을 뿜, 뿜어내고 있어요.
음, 음, 네네, 음,
우리 보통 옷을 입어도 한복을 입을 때는 한복이 이렇게 태가 나야 되는데 이게 바지 저고리가 되면 안 되거든요.
음. 한복의 느낌이 되고, 예, 예, 오태가 난단 말을 하죠. 예. 아, 예.
물론 이제 퓨전으로 간다 하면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 좀 제껴두더라도 노래의 느낌을 살리고 부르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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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계속 중간에 아, 야, 떨어지는 음들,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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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들. 예.
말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
오, 어, 지금 최고음이 극비펄.
아우, 믿을 수 없어. 예, 그거거든요 지금.
오, 예. 믿을 수 없어. 예.
예.
오, 예.
네네.
그러고 나서 지금 저 탁, 저 표정 보서 믿을 수 없어 하고 다시 다시 또 가는 거거든.
네. 네. <laughs>
정말 믿을 수 없어까지.
네네.
아, 진짜 임영웅 가수는 한 번씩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노래를 잘해요.
와. 네네. 굉장히, 네.
예.
음.
정말 믿을 수 없어.
오,
음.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살아갈 수 있는지 말이야.
어. 조금 전에 그 한번 한번 탁 한번 한번 탁 이렇게 바운스를 한번 탁 주면서, 예, 이게 이게 저거는 저절로 뭐 그죠?
네. 네, 발. 네, 발을 둥둥해. 바운스, 바운스 되는 거지. 네. 그렇죠. 응?
저절로 저 연습 그 거기서 힘을 힘을 더 내게 하는, 아,
저절로 데리기도 하고 저 바운스를 예, 연습을 하고 그 바운스를 움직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뜨지 않게 하는 나름의 밑에서 가서 바운스를 하면 소리가 뜨지 않거든요. 네네.
이 부분이 사실은 제일 클라이막스면서 계속 이게 그러면서도 과하지 않잖아요.
오, 네. 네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땡꾸함을 지르진 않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갖춰진 소리를
네, 갖춘 소리 아주 퀄리티 있는 소리들을 계속 뿜어내고 있습니다.
노래를 표, 노래를 표현하자는 거잖아요.
그죠? 음.
노래로. 야, 예.
어, 예.
다시 한번 살짝 그 부분 한번 가겠습니다.
네, 어유 너무 환상적이네요. 그죠?
예, 예.
네.
있어서 믿을 수 없어. 정말 믿을 수 없어.
진짜 믿을 수 없다.
음.
야.
내가 어떻게 내가
아우, 가만있어. 아이고, 안 해야 되는데.
감히 살아갈 수 있는지 말이야.
아우, 진짜. 예.
음, 네. 아까 같이 인이어를 또 뺐다고 했잖아요.
아, 예.
그거는 사실은 본인의 풀 톤을 내지 않으면 안 될 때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자신의 풀 톤, 그냥 자신의 압을 완전히 채워야만 채워야 되는 프레이즈 때 보통 저도 이렇게 노래를 하다 보면 여기 뺄 때가 많거든요.
예.
그래 그런 것처럼 이때는 가지고 있으면 본인의 그 성, 성량 자체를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이 듣는 이 인이어로 듣는 양은 그래서 빼버리고 본인이 직접 실황으로 내 몸으로 느끼는 그것을 이제 감당.
네. 그러니까요.
예.
말이야 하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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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굉장히 이게 힘들거든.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 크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은 더 써야 되는 에너지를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아, 그, 아, 그것 때문에.
몸이 이제 그걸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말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미 그 들리면 말야를 한 거예요.
음. 예.
그러면 더 내야 되는데 몸이 내질 못하기 때문에 빼고 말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돼요.
아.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살아갈 수
아, 사랑해 할 때 한번 이렇게 탁, 아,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있는지 말이야.
요 뒤에 부분 이제 가사가 있는데도 이제 이제 길게 빼면서 무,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 요거는 생략한 거죠.
네. 음, 음, 음,
그다음에 매일로 들어갑니다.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아우,
음,
이 식탁 나
네,
음. 어, 네. 산 넘어 산이네요.
대단하죠.
산 넘어 산. 네.
야, 진짜.
차려진 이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란 걸
아우, 여기도 또 고음이 엄청나거든요.
네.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음,
음.
그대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음.
어우, 본인도 이제, 이제, 야, 좋아요.
네, 네. 음. 어, 정말, 네. 가창이 안 되면 또 접근할 수 없는 곡이네요. 그죠? 아까 말 어렵다고 말씀하신 게.
이게 오 분 정도 되는 곡인데, 오 분 정도 되는 곡인데, 그 감정의 쉴 틈이 없어요.
네. 음, 음. 네네, 그런 것 같네요.
그 만약에 이게 음악적으로 그냥 노래 연습용으로 접근하면 석 달 배워야 됩니다.
네. 음, 음. 어, 석 달보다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그 기본적으로 노래하는 친구가, 예, 석 달을 배운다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석 달은 이 노래로 연습을 해야, 아, 이게 기본, 이 가창을 할 수 있는.
<laughs> 아, 노래하는 친구가. 예, 기본이 된 친구가. 네. 음, 음. 조금 맛, 맛, 맛을 조금 낼 수 있는. 네. 음,
예, 근데, 아, 우리 임영웅 가수의 제가 하나 저 이렇게 뭐랄까요, 높이 사는 부분들은 이런 노래들을 언제 이렇게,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학교 다닐 때부터 엄청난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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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연습량도 엄청나고.
음, 네네.
그래서 아마 이 노래 역시도 데뷔를 하고 안 하고 떠나서 평상시에 준비가 되어 있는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노래를 많이 불러봤던 그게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보통 보면 임영웅님 보면 커버곡이라서 보통 뭐 한 몇 곡, 열 곡, 뭐 스물 곡 하는데 임영웅님은 엄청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 레퍼토리 자체가 이제 지금 현재 가창하고 있는, 예, 지금 현재 뭐 이렇게 미스, 미스터 트롯에서 어떤 어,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앞으로 다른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든지 계속 쓸 수 있는 본인의 레퍼토리가 너무나도 풀이 다양하다.
어우. 네. 네.
풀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예, 바쁜 스케줄 가운데서도 이렇게 어려운 노래들을 해낼 수 있는 어떤 예, 근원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실 진짜 어떨 때는 좀 불가사의할 정도로, 야, 이렇게, 야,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준비된 어떤 그, 아, 준비되었다. 예, 예.
근데 저, 이, 그 레파토리가 그냥 우리가 보통 저도 라이브를 합니다만 그냥 부를 줄 아는 노래랑 무대 위에서 이렇게 연주를 하는 노래랑은 다른데도 연주를 하잖아요, 지금.
음? 네네. 음? 아, 그건 좀, 좀 다르죠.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제가 아무 참 아유, 좀 아들내미라고 제가 말은 하고 다닙니다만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음.
제 자신이 한 번씩 이렇게 보면. 하여튼, 하여튼 최고였어요.
근데 조금 전에 제가 커버, 아, 커버곡을 드렸는데 커버를 이제 해서 영상으로 올릴 때는 그냥 보통 준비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갈고 갈고 닦아서 이건 이- 이것 이상으로는 잘할 수 없다 할 정도의 커버곡이 되잖아요.
네. 네. 아, 음, 음.
그렇게 영상 올리잖아요.
그런, 네.
그런 것들을 뭐 수십 곡 했을 거니까 아마 수백 곡 했을 거니까 그런 베이스가 아주 튼튼한 거죠.
이 노래는 저희가 이제 따로 무슨 리뷰를 하면서 임영웅 가수의 어떤 발성이나 호흡 얘기를 많이 안 드렸습니다.
음? 음? 음?
그냥 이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리뷰가 이렇게 뭐 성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만 저 역시도 이렇게 뭐라 이게 여기서 이제 어 뭐 노래를 이렇게 이렇게 부르면 좋겠다 저렇게 부르면 좋겠다 말씀드리기조차 사실은 좀 난이도가 있는 노래거든요.
<laughs> 네네. 음. 네네. 아, 그래도 그건 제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한, 한마디 좀 총평 좀 드린다면, 예, 제가 처음에 들을 때 그림 같, 그림 같은 집이 뭐 별거겠어요 하고부터 해서 맨 마지막 엔딩까지 끝날 때가 임영웅님은 굉장히 이 쓰는 공간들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짧고 정말 모아서 진짜 모아서 모아서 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아, 그래도 총, 총평 겸해서 이제 임 교수님 총평을 듣겠습니다. 네, 네, 네. 짧고, 음, 음,
그래서 텐션이라고 하는 게 넓은 어떤 큰 뭐 길고 이런 게 이런 것을 움직여서 예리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탄탄한 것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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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것들을 하고 보면 보통 숨을 쉴 때 짧게 하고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고음도 마찬가지 해서 멀리 보내고 깊이 보는 게 아니라 본인이 특화된 그 공간 공간을 굉장히 짧게 그러니까 지름길로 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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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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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어택이나 이 소리를 잡는 것들이 굉장히 어, 그렇지 못한 가수에 비해서 너무너무 예, 짧다.
아,
굉장히 빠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부분이 그렇다니까요.
네, 음,
한 번 더 보면,
그림 같은 집이
네,
예,
뭐 별거겠소.
말하듯이 했고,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음, 숨 쉬고.
그게 그림이죠.
이 박자를 너무 기가 막히게 맞춰요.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
음,
음흠.
어떤 하루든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숨 쉬는 포인트를 너무, 숨 쉬는 포인트를 그야말로 이게 저렇게 숨 쉬에 따라해야지 하면 못 따라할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그게 이제 자동으로.
그러니까 본인만의, 본인만의 그게, 이게 진짜 그야말로 자동으로 이렇게 저절로,
예. 어? 그렇죠. 오토매틱이 되지 않으면 저렇게 안 됩니다. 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저렇게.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라 이런 부분.
아, 진짜 더 이상 뭐 들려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음, 네.
저 도이 첫 verse 부분만 들어도 아, 뭐 사실은 노래를 들으면 첫 verse만 들어도 이 가수가 어느 정도 가수인지를 사실은 견적이 <laughs> 나오는 그 임영웅 가수는 역시 임영웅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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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저 임, 임 교수님 말씀으로 아까 총평은 대신하도록 하고, 아, 좋은 노래 잘 들었습니다.
음,
여러분도 한번 한동근 씨는 조금 달리 불러요.
그대란 사치, 네.
임영웅은 약간 많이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정, 약간 정제 그리고 좀 갖춰진 느낌이라면 한동근은 약간 더 풀거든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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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번 원곡도 하면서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원곡도 들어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예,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